예, 우리 이명신 성도님은 유승미 자매님과 함께 이번에 침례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. 직장이 알라바마 근처에 있기 때문에 늘 방송으로 예배에 참여하고 또 우리가 방송으로 같이 성경도 연구하고 그랬어요. 주말에 이제 올라오시는데 여러분들의 더 많은 기도가 필요합니다. 특별히 아주 확실해요. 성격이 하면 하고 안 하면 안 하고 이런 성격이 있어서 하나님께서 베드로와 같이 훌륭하게 쓸 수 있는 귀한 일꾼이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. 이번에 결심을 하시고 침례받게 돼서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. 자, 기도하시겠습니다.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, 오늘 이 특별한 시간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당신의 귀한 아들 이명신 성도님이 이제 주님의 교회를, 이 진리의 교회를 확신하면서 그 교회의 일원이 되기로 결심하였습니다. 아버지께서 그 결심에 축복하시고 인쳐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. 그가 기도하고 있는 여러 다른 기도의 제목들도 주님 아시겠사오니 주께서 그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. 베드로와 같은 확고한 정신이 그 가운데 있음을 감사하오며 진리대로, 진리의 깨달음대로 확고한 생애를 살아가는 충성된 주의 아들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이제 물 아래로 내려갈 때 그의 옛 자아를 주님 묻어버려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. 십자가에 꽝꽝 못 박아 주시기를 간절히 간원합니다. 그리고 약속대로 성령님을 통하여 새로운 마음, 새로운 생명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그래서 그가 깨달은 바 진리대로, 성령님의 인도하신 대로, 그 거룩한 은사대로 생애하는 복된 삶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. 유승미 성도님과 이명신 이 두 분이 이제 재림 성도의 가정으로 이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고 아름다운 향기를 발산하는 행복하고도 복받는 가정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사랑하는 주의 아들 이명신 성도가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그 개인의 구주로 영접하고 침례받기로 결심하였사오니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푸노라. 아멘.